음, 피디님 저 소주 시켜도 돼요? 안녕하세요. 튀르키예에서 프나르예요. 어디 가냐면 국밥 먹으러 가요. 국밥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처음이에요. 순댓국 같은 건 안 좋아해요. 안 먹어봤는데 그냥 먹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오늘 처음 먹어볼 거예요. 우와, 너무 예뻐요. 튀르키예는 이렇게 많지 않아요. 벚꽃. 한국만큼. 저 응원해주세요. 이제 도착했어요. 아, 여기요. 먹으러 가볼게요.
얼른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음, 오, 맛있겠다.
밥 갖다
오늘은 국밥 먹으러 왔어요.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처음이에요. <laughs> 딱 제가 좋아하는 그 빨간 국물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일단 밥을 흔들어 볼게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 이거죠. 맵기도 딱 좋고. 우와, 너무 맛있는데?
요거는 바로 드시면 되시고, 이거는 식지 말라고 펴놓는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이거는
조금만 먹다가 밥을 넣어요, 안에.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왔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인가 삼월 그때 처음 왔어요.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맨날 라면이랑 떡볶이랑 한 사 개월 정도 맨날 똑같은 거 먹었어요. 왜냐면 다른 거 도전해보고 싶은데 한국 돈이 튀르키예 돈보다 가치가 높잖아요. 지금 열다섯 배 정도예요. 그래서 다른 곳 도전해보고 싶은데 입에 안 맞거나 그러면 못 먹잖아요. 돈 아까워요. <laughs> 그래서 맨날 똑같은 거 먹었어요. 지금 튀르키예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해도 일단은 비행기표가 엄청 비싸요. 한국어 공부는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했어요. 사 년 동안 일 년은 한국에서 지내고. 음! 와우. 한국 음식은 튀르키예에 있을 때 떡볶이만 먹어본 것 같아요. 그 한국 식당 가서. 근데 맛이 완전 달라요. 비교 안 돼요. 너무 달라요. 한국 식당에서요? 이런 거 나와요. 근데 튀르키예는 이거 깍두기잖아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튀르키예에서는 세 개나 네 개 정도. 근데 너무 양이 엄청 적어요. 아, 좋아해요, 원래. 그리고 한국 소스도 원래 빨간 소스면 다 좋아해요.
음. 네, 이거 좋아해요, 제가. 피디님, 저 소주 시켜도 돼요? 참이슬이요. <laughs> 뭐 이렇게 그냥 흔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하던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르겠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음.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기가 고기예요, 이거? 음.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맛있네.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와우. 와우. 그러니까 이렇게 도전해봐야 돼요. 순댓국 같은 건 안 좋아해요? 음. 근데 이거는 일 인분 없잖아요. 그쵸? 예를 들면 제가 칼국수를 너무 좋아하는데 엄청 칼국수? 근데 일 인분은 그거 안 팔아서 제가 친구랑 같이 가서 그런 거 먹어요. 제가 파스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 파스타는 저한테는 너무 달아요. 그래서 파스타 같은 건 제가 그냥 집에서 만들어요. 한번 유튜버처럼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근데 왜 술 안 따라주세요? <laughs> 뭐? 음, 감사합니다. 이제 밥을 한번 말아볼게요. 일단 반만 먹어볼게요. 음. 김치는 제가 너무 좋아해요. 아니, 사랑해요. 한국 사람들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김치를. 엄청. 특히 깍두기 너무 좋아해요. 음, 이렇게. 음. 음.
죄송합니다.
음.
음. 한국 음식 중에 빨간 거 다 좋아해요. 육개장, 콩나물국밥? 근데 그것도 빨간 거? 닭갈비도 좋아하고 그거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국 음식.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불닭 있잖아요. 그건 또 한국에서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얼굴이 쥐난 느낌? <laughs> 얼굴에 쥐난 느낌? 그 정도 매웠어요. 맛은 있었지만. 그래서 그게 좀 신기해요. 엄청 매운데 엄청 맛있어요. 한국 식당 가면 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기가 어디서 왔는지 또 뭐가 있었지? 응, 무, 김치 다 여기다 써 있는데 다 어디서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다 적혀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튀르키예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거 튀르키예 사람들이 신경 안 쓰고 그냥 먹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어디서 왔지? 이렇게 안 궁금해요. 저도 신경 안 써요. 지금도 신경, 한국 사람들이 신경 써요? 코멘트 달아주세요. 저 몰라서. 캐럿맨이 튀르키예 지진 때문에 기부한 건 알고 있죠? 제가. 지진 났다고 했을 때 저보다 더 걱정했어요. 캐럿맨이. 바로 튀르키예 가족들한테 연락하고 그랬어요. 도와주고 싶어 하는데 튀르키예 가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도와주고 싶었나 봐요. 다행히도 제 가족은 다 괜찮아요. 우리 가족이 사는 데에서는 지진 안 느껴졌어요. 캐럿맨 혼자 여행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캐럿맨 당연히 혼자 여행하는 거 보고 싶어 해서 같이 가고 싶다고는 안 했어요. 한 번도. 일하고 와 이랬어요. 빨리 오라고. <laughs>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천천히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